1. 다른 사람이나 다른 시간을 기다리면 변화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다리던 사람, 우리가 찾고 있는 변화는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이 미래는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에게 보상을 줍니다. 나는 스스로를 연민하고 불평할 시간이 없습니다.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3. 절망하지 않으려면 뭔가를 하면 됩니다. 좋은 일이 닥치기를 기다리지 말고 스스로 좋은 일을 만들어 나가면 세상을 희망으로 채우고 스스로를 희망으로 채울 수 있습니다. 4. 아무도 피부색, 배경, 종교 때문에 태어날 때 미움을 가지고 태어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미움을 배울 수 있다면 사랑을 가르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마음은 그 반대보다 사랑이 더 자연스럽게 존재합니다. 5. 당신이 옳은 길을 걷고 계속 나아간다면 결국 진전을 이룰 수 있습니다. 6. 우리는 우수함이라는 개념을 내면 속으로 새겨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우수함을 추구하는데 많은 시간을 쏟지 않습니다. 7. 변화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만 항상 가능합니다. 8. 증오스러운 말에 대한 가장 강력한 무기는 억압이 아니라 더 많은 말입니다. 9. 미래는 교육과 창의력으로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젊은이들에게 속합니다. 10. 민주주의에서 가장 중요한 직위는 시민의 자리입니다. 11. 우리는 개인적인 성공과 함께 사회적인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이 둘은 상호 보완적인 것입니다. 12. 우리가 진정으로 도전해야 하는 것은 현재의 상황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 나갈 미래입니다. 13. 진보를 이루기 위해서는 모든 사람이 협력해야 합니다. 우리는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지만 함께 일할 수 있습니다. 14. 자유는 우리의 가장 귀중한 유산 중 하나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무시하거나 가볍게 다룰 수 없습니다. 15. 모든 인간은 동등합니다. 우리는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할 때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16. 우리는 매일 자신의 인격과 지위를 성실히 유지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17. 가장 어려운 일 중 하나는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18. 우리는 지식과 혁신을 통해 새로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19. 모든 사람은 두려움을 느낍니다. 우리는 이것을 극복하고 우리의 꿈을 실현해야 합니다. 20. 우리는 모두 함께 일하면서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21. 우리는 모든 인간이 인간답게 대우받을 때 진정한 평화와 번영이 가능해집니다. 22. 어떤 일이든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우리는 세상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23. 우리는 다양성을 존중하며 서로 다른 경험과 관점을 공유함으로써 더욱 성장할 수 있습니다. 24. 지금 이 순간 우리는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당장 노력해야 합니다. 25. 우리의 행동이 미래를 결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26. 진정한 지도자는 다른 사람을 이끌어내는 것이 아니라 함께 나아가는 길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27. 성공의 열쇠는 결코 단기간의 노력이 아닙니다. 지속적인 노력과 열정이 성공을 이끌어냅니다. 28. 우리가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해서 발전하는 것이 미래를 위한 가장 좋은 준비입니다. 29. 미래를 예측할 수는 없지만 우리는 현재를 바꾸는 것으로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30. 때로는 실패도 성공의 일부입니다. 우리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것을 배우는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31. 우리는 모든 인간이 자유롭고 공평한 대우를 받을 때에만 진정한 평화가 가능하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32. 성공을 위해서는 우리는 자신의 능력을 믿어야 합니다. 자신감은 성공의 열쇠입니다. 33. 우리는 모두 같은 지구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를 돕고 배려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34. 우리는 모두 결국 한계에 다다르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한계를 넘어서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35. 우리는 인생의 모든 순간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해야 합니다. 36. 우리는 모두 인생에서 실패를 경험합니다. 하지만 그것을 극복하고 성공에 도달하는 것이 진정한 의미입니다. 37. 우리는 모두 우리 자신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자신을 알고 존중해야 합니다. 38. 우리는 모두 다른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소통하는 데 노력해야 합니다. 39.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언제나 무엇이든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도전하고 노력해야 합니다. 40. 우리는 모두 세상에서 의미 있는 것을 이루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열정과 목표를 추구해야 합니다. 미움은 배우는 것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미움을 가지게 됩니다.